하나님 말씀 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찾았으면 아멘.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십사 절 함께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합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통해 오늘 저나 여러분이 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 축복해 주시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날마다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사 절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뭐 하고요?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을 것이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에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줄 것인데 다른 신을 따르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따르고 있습니까? 다른 걸 따르고 있습니까? 우리가 분명히 여기에 대한 답을 주시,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것과 세상의 것이 겹쳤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고 살아갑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을 선택하고 합니까? 우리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의 것을 선택하고 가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시는 복을, 축복을 누려야 당연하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나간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준비한 그 하늘 창고 문을 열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세상을 선택하고 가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것을 선택할 거라고 하는 착각에 사로잡혀서 안 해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선택은 내가 해놓고 원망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오늘 신명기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이후에 광야를 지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시 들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또 하나님이 우리와 어떤 언약을 맺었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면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 속에 하나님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하늘의 문을 열어 복을 내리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가 아니라 분명히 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하늘이 열린다는 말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늘이 어떻게 열릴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하늘을 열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다고 하는데 하늘이 어떻게 열릴 것 같아요? 열어봐야 알죠. 근데 이런 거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비가 많이 오고 폭풍이 많이, 폭우가, 폭우가 내리면 뭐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어, 젊은데 어떻게 그걸 알지? <laughs> 어, 하늘에 구멍 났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비가 어마무시하게 쏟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문이 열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축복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좋아요, 싫어요? 근데 문제는 받아야지. 아니, 축복이 내리는데 우리는 어디 가죠? 집에 피하잖아요. 비 안 맞으려고. 그러니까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세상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 폭우와 같이 축복을 내려주시는데 우리는 세상에 피해 있으면서 안 맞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축복이라고 하면 안 맞을까요? 다 가서 맞을걸요? 다 가서 맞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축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집에서 비를 피하듯이 우리가 세상에 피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복, 축복의 창고를 열어주시겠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하늘의 문을 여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했어요. 그리고 복을 내려주시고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하늘문이 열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무엇을 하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하늘문이 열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부어지는 놀라운 주인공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좌로나 우로나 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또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래요. 오늘 말씀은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들아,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는데 그 잘 살 수, 잘 살고 잘 먹을 수 있는 그 복이 누구로부터 오냐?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우상 섬기고 하나님 떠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에 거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뜻대로 선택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임재와 은혜와 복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약속해 주셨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뭐 하죠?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늘 나는 없는 거예요. 나보다 있는 사람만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섬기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자꾸 그래요. 왜요? 없다고만 생각하니까. 근데 사실 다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에게 늘 하나님 주시고 있다고. 그러니까 하늘 창고를 열고 하늘 보화를, 하늘 문을 열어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에요. 오늘 전하여 우리 성도들이 이 축복을 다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복을 찾으려 애쓰고 있지만 복의 근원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애쓰는 거예요. 좋은 꿈을 꾸면 복이 있습니까? 그래서 복권 사라고 얘기합니까? 어떤 사람은 좋은 꿈 꾸면 옆에 가서 뭐라고 그러죠? 얼마 줄게 팔아. <laughs> 아예 안 해본 것처럼 왜 그러세요? <laughs> 얼마 줄게 팔아. 에? 그러고 가서 뭐예요? 복권 사러 가잖아요. 복권 사러. 복권 사러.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꿈을 꾸거나 이런 걸 하면 우리가 잘 살고 복을 누릴 거라고 생각해요. 심지어 묘를 잘 쓰면, 그렇죠? 배산임수를 찾아가지고 햇볕 잘 들고 이런 곳을 찾아서 묘를 잘 쓰면 잘 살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 예전에 드라마인가 영화도 그런 거 나왔어요. 생, 보신 분들 모르지만 그 영화에 보니까 묘를 그 자리에 썼는데 부자가 썼어요. 썼는데 가세가 자꾸 기울은 거야. 명당이라고 했는데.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못 사는 애가 그걸 알고 거기다 썼는데 그, 그 쓴 데다가 밑에 써놓은 거예요. 그럼 둘 다 받아야지 왜 한 놈만 받냐고. 자리는 좋은 자리인데. 이런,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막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세상적인 기준으로 하늘의 복을 채워보려고 하니까 늘 가난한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고 우리의 삶이 가난한 거예요.
또 운세를 보면서 복을 빌죠. 운세 보고도 복권 사고, 운세 보고 사람 조심을 안 하니까 집 안 나가고 안 만나려고 그러고. 자꾸 우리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냐면 온갖 은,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복의 출발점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에요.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준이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우리의 노력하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주셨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또 운이 아니에요. 우리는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주신 은혜의 문이 열릴 때 그때 비로소 복의 출발점이고 시작인 거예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복의 근원은 나다, 복의 근원이 나다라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늘의 문이 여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하늘 문을 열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신 것은 단순히 물질의 풍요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나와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과 내가 계속해서 교제하고 나눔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강이 있고 삶의 회복이 있고 영혼의 형통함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진짜 복이에요. 돈이 많다고서 평강하지 않으면 그게 무슨 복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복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복의 주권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신앙이 하늘 문을 여는 열쇠를 가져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열쇠 잡은 자의 손이 누구냐? 누구예요? 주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열쇠 잡은 주님의 손을 뭐 하라는 거예요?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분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자, 십삼 절을 읽어요. 십삼 절 자, 시작. 아멘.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성공해서 맨날 다 사장 돼야 되고 회장 돼야 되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높이신다는 거예요. 이건 어떤 자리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사는 거예요. 진짜 높은 자가 누구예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그렇죠? 하나님 인정받는 자. 그래서 하나님 그의 손에 붙잡힌 자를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자를 하나님 붙드는 거예요. 그래서 복을 여는 열쇠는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여시면 닫을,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인생은 내가 열려고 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시, 여시는 문을 내가 기다리는 인생을 살아야 돼요. 그 인생은 뭐예요? 늘 하나님과 눈 맞추는 인생이에요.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고 임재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오늘 하나님은 그런 백성을 향해 손을 내밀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해야 돼요? 잡아야 돼요. 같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손에 하나님께서 잡았을 때 뭐 주는 거예요? 이렇게 갖고 열쇠 주는 거예요. 열쇠 주는 거예요. 복의 문, 은혜의 문, 회복의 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손이 기도의 손이 될 때, 하나님과 연결된 손이 될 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붙드는 손이 될 때, 그 손이 하늘의 문을 여는 믿음의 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이걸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삶이 스스로가 아닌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저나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뭐 하고요? 의뢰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의도를 깨달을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또 하나님 우리를 신뢰하는 그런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신뢰는요, 사실 같이 해야 돼요. 한 사람만 신뢰하면요, 힘들어요. 같이 신뢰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열쇠를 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것은 뭐냐면 그 문을 열 수 있는 게 순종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그 말씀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좌로나 우로나 떠나지, 치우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것. 이 얘기는 뭐냐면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늘의 문을 열라는 거예요. 자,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더 읽어요. 자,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를 따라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할 것과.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조건적 축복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순종하는 자에게. 이 순종은 단순히 뭐 규칙을 잘 지켜라, 법규를 잘 지켜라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의 표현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이 신뢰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 신뢰받을 수 있는 우리의 전적인 표현은 뭡니까? 제일 큰 게 뭐예요? 예배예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데 하나님 신뢰받기를 원한다? 쉽지 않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을 지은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그런데 그 목적을 잃어버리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순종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늘 얘기하잖아요. 믿음과 순종은 동시에 다발적으로 같이 가는 거지 한쪽으로 기우는 건 믿음도 아니고 순종도 아니에요. 결론은 둘 다 다가 아닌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내가 믿음의 태도를 보이는 것, 그것이 복의 통로를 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은 분명하죠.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문이 열리는 삶을 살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 없는 신앙은 문이 닫힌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늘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는데도 답답하죠. 왜요? 그 문이 열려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어오셔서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고 문제도 여러 가지가 또 계속 교통하면서 하늘의 복을 주시는데 늘 닫아놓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답답하죠. 신앙생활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답답하고 기도하면서도 답답하고. 오늘 저나 여러분의 신앙의 문이 열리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 신앙의 문은 우리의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늘 주님 말씀이에요. 하늘의 문을 여는 삶을 살아라. 그냥 말씀하는 게 아니고 명령하고 약속하시고 약속을 뛰어넘어 언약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세 가지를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다. 열쇠 잡은 주의 손을 내가 붙잡아야 한다. 무엇으로? 순종으로 하늘의 문을 열 수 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늘의 아름다운 창고 보고를 여시고 우리에게 복 내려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은 믿음의 손으로만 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와 순종이 그 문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삶과 우리의 자녀들에게 임할 수 있는 그런 주인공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